은혜 나누실 말씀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쪽에 있습니다. 창시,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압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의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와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모습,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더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아브라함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십육 장 이 절의 말씀에 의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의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입니다. 아울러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래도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죠. 하지만 아직은 사래가 사래, 사라 되지 못하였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되지 못하였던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예배당 안에 생활해 나갈 때 예수 믿는 존재로 예수 예배, 예배 공동체 안에 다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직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 되지 못한 존재인지 사래에서 사라 되지 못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제목을 맞은편이라고 정했어요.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이스마엘의 형제들이, 이스마엘의 자손들이 거하였다는 것이에요. 이스마엘 자손들을 들어서 육의 자손이라고 그래요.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이죠. 영적인 하나님의 이렇게 뜻한 바가 있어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려온 자들이 아니고 인간적으로 아브라함에게 말해서 원하건대, 내가 원한다는 거예요. 원하건대 내 여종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누가 원해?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아니고 인간의 모습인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래였는데 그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원하건대, 내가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그러면 거기에서도 확신이 없어요. 혹, 혹 자녀를 주실지 모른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다 돼요. 우리 이십일 세기의 모든 사람들을 내다볼 때 이렇게 말하고 기약 없이 영적인 존재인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수십 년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어리석은 존재라고 말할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 여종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하나님의 지혜로다가 인간의 욕망을 따라서 원하는 바대로 여종에게 자녀를 낳은들 그것이 무슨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냐? 이렇게 현대인은 모두가 그렇게 말할 것이에요. 그것이 더 합리적이고 그것이 확실한 일이다. 그렇게 노력해야 된다. 그렇게 말할 것이에요. 하지만 이 성경의 창세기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기다리라고 했어요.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근데 우리는 기다리지 못하고 내가 원한다. 내가 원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보지만 그러면 혹, 혹 미신적인 말씀이죠. 그렇게 이루어져서 자녀를 얻을 수도 있다. 그러길 바란다. 내가 원한다는 말씀을 하면서 이들이 약속의 자녀가 아닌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이스마엘은 육의 자손으로 낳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다리지 못하는 그 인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 택한 아브라함과 사래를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의 눈길을, 사랑의 손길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열두 부족을 만들어주시고 세상에 편만하게 자랄 수 있도록 많은 세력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중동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은 이스마엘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코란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다잖아요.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이스마엘을 사랑하셔서 이스마엘의 후손으로 자란 우리 모두가 약속의 자녀고 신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그래요. 하지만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보았듯이, 우리가 오고 오는 인류의 역사를 바라보았듯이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의 자녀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구속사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바로 나의 구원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의 갈래를 따라서, 이삭의 갈래를 따라서 내려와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당 안에서 예배하면서도 항상 내가 아직도 사래의 모습인지 아브라함의 모습인지 인지가 못하고 분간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오늘 낮에 목사님도 말씀 전하셨지만 우리가 확신 있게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인가? 하나님 진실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존재인가? 우리가 모른다는 거예요. 예배할 때만이라도 우리가 거룩한 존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처럼 내가 진정으로 거룩한 존재인가를 깨달아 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진실로 거룩한 자인가? 내가 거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가? 내가 거룩하지 못한 모습 때문에 가슴을 치며 통회 자복하며 회개하는 자인가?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회개하는 심령을 사랑하신다고 그랬어요. 금은보화보다 여유있고 넉넉한 제사장들과 그 외에 많은 영적인 대접을 받는 사람들과 추앙을 받는 사람들과 명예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그들의 두렙돈을, 그들의 예물을, 그들의 뇌물을 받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상한 심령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노후를 거울을 바라보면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아브라함의 모습인가 아브라함의 모습인가, 내가 사래의 모습인가 사라의 모습인가, 우리가 되새겨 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내 맞은편에 있는 형제들만 있는 것이 아니로 나 자신에게도 내 맞은편에 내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를 바라보면서 나를 반면교사로 삼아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 내가 해나가고 있는 모습들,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을 때 바로 깨닫고 회개하는 자인가 아니면 잊어버리는 자인가. 우리가 세상에 다 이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이러니까 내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오늘도 외치고 앞으로도 외칠 터이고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가 예배당에서 단에서 외치고 외치고 말씀을 보고 또 볼 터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종교는 종교고 현실은 현실이다 하는 생각을 사로잡혀 있어요. 모든 젊은이들이 그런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보지 아니하고 깨달은 바가 있다는 사람들, 인기가 있는 사람들의 영적인 그런 기독교 서적들은 팔려나가지만 성경은 더 많이 읽지 않고 상비약처럼 약이 약품통이 들어있어서 무슨 다쳐야만이 뚜껑을 열고 빨간 약도 바르고 소독약도 바르고 밴드도 바르고 하는 것처럼 그때만 여는, 예배당 들어서서 그때가 예배당 들어서 여는 것처럼 세상에서 다치고 긁히고 넘어지고 쓰러져서 살다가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신데 어디에서나 귀전에 말씀해 주시고 어디에서나 네가 아브라함인가 아브라함인가 네가 사래인가 사라인가를 우리에게 날마다 깨닫게 해주시는데 불구하고 그때는 인정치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깨닫지 못하다가 예배당 문을 들어서면서 예배당 안에 들어와서 예배할 때만 우리가 약품통을 열듯이 우리가 성경을 열어서 보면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 저 목사님이 저 말씀을 저렇게 깨닫게 해주시는구나, 저 말씀이 내 말씀인가, 그렇게 인지하는 것만도 대단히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겠죠. 지금은 믿음을 보겠느냐, 내가 다시 올 때 주님 그렇게 말씀하신 말씀을 우리가 가슴 깊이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맹목적으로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아무 이유 따져보지 아니하고 그냥 내 양을 많게 해주셨으니까, 내 물질을 더 많게 해주셨으니까, 내가 모든 자손이나 모든 걸 잘 되게 해주셨으니까, 건강하게 해주셨으니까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풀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세상 속에 어떠한 어려움에 당한다 할지라도, 모든 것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저처에 처한 그 고난 때문에 힘겨워하고 질병 때문에 아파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 중에서 내 안에 하나님 계시고 내 안에 겉모습은 아브라함일지라도 내 속사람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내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사용되기를 원하고 쓰임받기를 원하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아브라함이 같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요. 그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돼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었는가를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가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한 번만, 저도 좀 용맹스러운 사람일 수도 있고 당돌한 사람일 수도 있는데 어린 시절부터 하고 싶은 말을 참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른들하고 말다툼 많이 했기 때문에 저 녀석하고는 상대하기 어렵다 해가지고 나를 좀 피하는 편이었죠. 옳고 그름을 따지려고 어려서부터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처럼 몇 번에 걸쳐서 저 소돔을 구원해 달라고, 의인 한 명이라도 열 명이라도 있다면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 몇 번씩 붙잡고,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하나님의 옷, 주님의 옷술을 붙잡고 그렇게 외치지 못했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라는 말씀은 하나님 그만큼 신뢰하라는 말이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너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용서가 많으냐, 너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배려가 많고, 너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이해가 많고, 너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편리한 것을 찾고, 너 자신을 위해서 얼마나 너의 모든 것을 위해서 사용하느냐, 마음을 쓰느냐, 그 말씀과 똑같이 우리도 꼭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러지 못한 모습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는 것을 우리가 의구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람이 지혜로워진 만큼, 편리한 만큼, 똑똑해진 만큼 더 많은 책임과 더 많은 하나님을 알기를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것은 그냥 잘 세상에서 잘 살아라, 그것이 아니에요. 지식을 주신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더 알기 위해서 노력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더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그 옛날 제사장들보다, 그 옛날 바리새인들보다, 그 옛날 양이 많아지면 그냥 부자인 것처럼 축복받은 것처럼 생각하는 어리석은 존재가 아니라, 나에게 많은 물질이 주었을 때 이 물질을 사용해서 어떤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이것을 주셨을까? 이 물질을 사용해서 내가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돼야지 고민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에게 지식을 주었을 때도 지혜를 주었을 때도 똑같이 내가 이것을 사용해서 하나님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은 이스마엘의 제자 자손들도 사랑하시고 이삭의 자손들도 사랑하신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를 위해서 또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열두 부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말씀해 주셔요. 그 사람들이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우리의 맞은편에. 함께 섞여 살아가면 더 혼란고 더 다툼이 일어날까 봐 맞은편에 세우는 것도 있지만, 서로 그들이 바로 내 맞은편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요단, 왜 요단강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강을 말하고 있느냐? 강은 건너야 되는 것이에요. 요단강을 건너서 천국으로 향해 가는 것처럼 우리가 건너할 존재, 바라봐야 존재가 있다, 바라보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바라보는 존재. 세상도 바라보지만 바로 나도 바라보고 내 이웃도 바라보고 내 가족도 바라보고 내가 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믿지 않은 영혼들을 바라보고 내 믿는 내 모습도 바라보면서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 이렇게 인간의 욕심으로 내가 원하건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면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이루시면 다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지 아니하시면 주지 아닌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압니다. 하나님의 뜻이 옳지 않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하나님 만드신 존재고 하나님이 선하게 쓰시든지 악하게 쓰시든지 크게 쓰시든지 좁게 쓰시든지 천하게 쓰시든지 귀하게 쓰시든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쓰임받는 존재로 세상에 났습니다. 이 세상에 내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자긍심을 가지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부심을 가지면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 쓰러진 반경만큼, 내가 고통받는 반경만큼, 그 양만큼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원하시길 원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세상에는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세상에는 고아와 과부가 끊이지 않게 있다는 것이에요. 가난한 자들도 끊이지 않게 있어요. 언제든지 있다는 것이에요. 질병에 걸린 자도 언제든지 있어요. 하지만 주님은 잠시 왔다가 우리 곁에 계시서 우리에게 많은 걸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내가 너희와 이만큼 이야기를 원한다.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고 이렇게 너를 위해서 힘쓰고 애썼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힘내서 우리도 그 모습 닮기를 원하고 주님 닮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영의 족보를 따지고 육의 족보라고 따지면서 영과 육을 따지고 있어요. 약속의 자녀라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걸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영적 교만에 빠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배당 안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그 일을 위해서, 세상 구원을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데를 위해서, 믿지 않은 형제들이 있는 맞은편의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존재로, 그들을 사랑하는 존재로, 그들을 배려하는 존재로, 그들을 인도하는 존재로 우리가 삼아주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도 영적인 교만에 빠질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내가 무엇을 했다 해서 대접받는 것이 하나님께 대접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 땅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든지 치열하게 이 하나님이 허락한 육신의 삶, 육신의 장막을 입고 살아가는 육신의 삶을 살고 하나님 부르셔서 돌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너에게 이러저러한 사명을 주었는데 너는 너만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되지 못했던 시절처럼, 사래가 사라 되지 못했던 시절처럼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마음을 쓰고, 네가 원하는 대로 가고, 네가 원하는 대로 일해서 네가 원하는 대로 너의 월을, 너의 욕심을 채우며 너의 명예를 구했구나 하면 우리 어떡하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상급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상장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만들어 주신 대로, 하나님이 있게 해주신 대로 존재 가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믿는 존재로 삼아 주셨다는 것은 예수 믿지 않은 자들을 품에 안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포용력을 넓게 하고 마음의 폭을 넓게 해서 믿지 않은 이들을 바라보는 자로, 눈이 앞에 달려서 건너편을 바라보면서, 내 뒤에 눈이 달리지 아니하고 앞을 바라보면서 저 건너편에 있는 그 믿지 않은 형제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따라서 지옥으로 가고자 하는 저 건너편에 천국 백성으로, 천국으로 뽑아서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우리가 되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고 내만, 나만 구원받는 존재로, 나만 사랑하는 존재로, 나만 고통받는다고 나만, 나만 왜 고난을 받습니까 하고 그런 푸념하고 원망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통해서 무엇을 이루시길 원합니까 하고 바라보는 그런 존재가 꼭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예수 믿는 자들은 구별된 자라고 그랬어요. 구별된 자라는 것은 유니폼을 입고 제복을 입어서 구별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갔을 때 우리에게서 향기가 나야 된다는 것이에요. 향기라는 것은 비전이나 무슨 향유를 많이 해서 향기가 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말씨에서, 우리가 행동에서, 우리의 마음 씀씀이에서, 우리의 손끝에서, 우리 발끝에서, 우리의 눈동자에 따뜻한 눈동자에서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되 경멸의 눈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바라보되 교만한 눈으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바라보되 사랑하는 눈빛으로, 그들을 품에 안을 수 있는 눈빛으로, 저도 저 사람 모습 속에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이라는 것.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다. 그 안에 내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의 영이 존재하는 존재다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한국에는 특별히 하나님 놀라운 복을 받아서 예배당 안에 안 가본 사람들이 거의 없을 정도예요. 일 퍼센트나 될까요? 언제든지 예배당에 한 번씩 가본 사람들이에요. 예배당에 가봤는데 거기에 섞이지 못한 거예요. 왜? 다 바라보는 차가운 눈빛이 있을 수가 있었고, 그들을 바라, 그들에게 바라보는 따뜻한 눈길, 가족을 만난 듯이 제가 상견례를 나갔을 때 처음 했다는 말씀을 말씀한 적이 있죠. 가서 말씀했어요. 딸내미 상견례 나와가지고 이산가족을 만나는 마음으로 왔다고. 이산가족을 만나는 마음. 가족이잖아요, 이제. 그 사이에 아이까지 있으니 이제는 영원한 가족이에요. 세상 시류가 잘못되어서 헤어진다 할지라도 가족이에요. 왜? 아이의 끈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처럼 이산가족을 만나는 마음으로 왔다고 그랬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모든 세상 모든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만 가족이 아니고 예수 안 믿는 모든 사람까지도 우리 인류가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바가 된 사람이고 하나님의 생기가 그 안에 활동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의 손과 발이에요. 주님의 말이고 주님의 마음씀씀이고 주님의 눈동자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역할이 되겠어요? 우리가 주님께서 세상에 나아가서 그 유대 지방을 그 옛날에 주님 초림하셨을 때 유대 지방을 걷고 걸었지만 수많은 곳을 다닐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그 제자들에 의해서 지금은 이 멀고 먼 나라까지 예수가 전해졌는데 지금 아직도 교회가 본질을, 교회의 본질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교회 와서 실망하고 낭망하여서 저 세상으로 다시 돌아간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따뜻한 눈길로 이스마엘 자손들을 부흥케 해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넓은 마음으로 원하건대하고 하나님 인간의 욕심을 따라서 지음받은 그 가족들도 하나님 사랑하셔서 부흥케 해주신 것처럼 지금도 그들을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고 계시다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세상의 육신의 눈으로 누구를 통해서 바라보고 계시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바라보고 계셔요. 예수 믿는 사람 눈을 통해서 믿지 않은 이들을 바라보고 있고 예수님 사람이 믿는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사랑의 말을 하기를 원하셔요. 예수 믿는 사람 손길을 통해서 그들을 부담해 주기를 원해요. 강도맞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존재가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사자라 그러잖아요. 선교하는 사람을 주님의 사자라고 그래요. 전도하는 사람은 다른 바가 있겠어요? 예수 믿으면서 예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들은 다 예수 바로 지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교회의 머리가 하나님이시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라고 그러시잖아요. 몸된 교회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 몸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체가 내와 나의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면 너는 나의 것이 아니고 내 사람이 아니다. 내 존재가 아니다. 나를 믿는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외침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말 예수와 함께 되어서 우리의 말이 행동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는 행동처럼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내 맞은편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되겠냐는 것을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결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주님이 바라보는 눈길, 나를 통해서 주님이 나를 통해서 사랑하기를 원하고, 나를 통해서 품에 안기를 원하고, 나를 통해 용서하기를 원하고, 나를 통해서 미워하지 않기를 원하고, 나를 통해서 돌보아 주기를 원하는 주님의 그 사랑 많으신 마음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거룩한 주일, 우리가 내 자신만 거룩하기를 원합니까? 거울을 우리가 자세히 바라보세요. 청동 거울 같이 잘 보이지 않는 거울이 아니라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너무나도 확연하게 잘 보이는 거울을 우리가 다 갖고 있잖아요. 거울을 바라보면서 내 모습이 아브라함인지 사라인지 아니면 아직 거기에 미치지 못했다면 꼭 그 사람이 되기를 원해서 내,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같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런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말, 그런 긍휼한 중보의 기도를 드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랑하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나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세상 속에 살아갈 때도 많이 느끼지만 예배할 때도 철저하게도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약속의 자녀가 아닌 이스마엘의 가족들을, 그 형제들을 부흥케 해주시는 것처럼, 그들을 돌보아 주시는 것처럼 그들을 우리의 맞은편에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배려하고 용서하고 인도하고 그들을 품에 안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별내대양교회가 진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모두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주님의 사랑이 날마다 저 문을 통해서 예배가 끝난 뒤에 세상 속으로 퍼져나가 온 세상을 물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앞장 세우신 조용길 목사님, 영과 육을 강건케 하시고 날마다 충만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귀한 종으로 삼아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